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그 크리스피크림도넛 알지? 딸, 딸기 도넛 신제품 다섯 종이 출시됐거든? 근데 다섯 개 다 사 먹을 순 없고 그 중에 하나, 하나 사 먹어봤는데 뭐냐면은 짠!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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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로베리 포레, 스트로베리 포레스트라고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야. 아, 이거, 이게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야. 아, 스트로베리가 딸기잖아. 포레스트가 숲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한글로 하자면은 딸, 딸기숲, 딸기숲. 스트로베리 포레스트 이천오백 원. 난 먹어볼게, 먹어볼게. 짠. 이게 딸기가 돼, 이게 가운데 딸기 있고, 이게 하얀 크, 하얀 크림 같은 것도 있고, 초, 초코도 있고, 그냥 빵, 빵도 있고. 한번 먹어볼게, 먹어볼게. 음. 음. 하얀, 하얀 크림이 달달, 달달하니 맛있네. 하얀 크림 달달하니 맛있고. 음. 초코, 초코도 돼 있고, 안에 크림도, 초코 크림도, 안에, 안에 크림이 초코 크림도 들어있어. 안에 크림이 초코 크림도 들어있어. 딸기도 있어, 딸기, 딸기. 딸기가 하, 하나 완전하게 있는 게 아니고 반, 딸기 반, 반 잘라진 거야. 딸기가 하나가 완전하게 있는 게 아니고 딸기가 이렇게 반, 반 잘라진 딸기거든. 반 잘라진 딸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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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비싼 게 아니야. 비싼 만큼, 비싼 만큼 맛있어. 비싼 만큼 맛있어. 음. 근데 너무 비싸. 이게, 이게 이천오백 원씩이나 야. 아무튼 이렇게 딸기 있고 하얀 크림 있고 이게, 이게, 이게 초콜릿, 초콜릿도 있고, 아, 안에 초코, 안에 초코 크림, 안에 초코 크림도 들어있어. 안에 초코 크림도 들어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우리, 우리 친구 한 입 줄까? 우리 친구 한 입 줄까? 우리 친구 한 입. 맛있지, 맛있지. 진짜 맛있어, 진짜. 크, 크림 맛도 나고, 초, 초코 맛도 나고. 음. 음, 맛있다, 맛있어. 아, 그거 너무 비싸. 아, 근데 이거 지금 크리스피 도너츠, 딸기 도너츠 총 다섯, 다섯 종이 나왔거든. 다섯 개 다, 다 사 먹을 수는 없잖아. 내가 뭐, 제, 내가 무슨 재벌 이세야 다섯 개 다 사 먹게? 하, 하나만 이천오백 원 주고 샀어. 아, 다섯 개 다 먹고 싶은데, 다섯 개 다 먹을 순 없고, 그냥 하나만 이천오백 원 주고 사 먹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초코크림, 초코크림, 초코크림. 초코, 초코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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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크림. 마, 맛있겠지, 맛있겠지. 음. 하, 하얀 크림도 맛있고, 초코크림도 맛있어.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